2019년 하반기를 뜨겁게 달궈줄, 아니, 뜨겁게 달궈줄 수도 있는 게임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3N의 대작들입니다. 3N은 저보다 더잘 아실 테니 게임 보시죠. 먼저 넥슨부터 가보겠습니다. 넥슨에서 하반기에 출시 예정인 게임은 V4라는 게임입니다. V4는 티저 영상만 보여주다가 9월 3일 드디어 인게임 영상을 공개했죠. 아주 이례적인 일입니다. 보통 인게임 영상보다는 연예인을 앞세운 광고를 먼저 보여주곤 했는데 인게임 영상을 먼저 공개하다니. 넥슨이 정신을 차린 걸까요? 이제는 모델은 안 쓰고 그 돈으로 게임을 만들겠다? 라는 의미로 받아들여도 될까요? 물론, 아니겠죠. 그럼 게임에 자신이 있다는 의미로 해석하는 게 타당하겠네요. 공개된 인게임 영상에서 유추할 수 있는 점은 다양한 직업이 있다는 점, 그리고 두 가지 무기를 사용하는 모습도 보여줘서 무기를 스왑해가면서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조심스레 예측해봅니다. 모루를 두드리고 있는 영상에서 유추할 수 있는 점은 대장 기술 같은 생활 기술이 있을 것이라는 점, 그리고 모르 옆에 마석 분해사라는 친구가 있는데 음 아무래도 마석이라는 소켓 아이템으로 추정되는 아이템이 있을 것 같네요. 차원 이동사가 있는 것으로 봤을 때 뭔가 차원이나 순간 이동의 개념이 있을 것이고 강아지, 고양이는 패 시스템을 의미하겠죠. 그리고 무역 마차를 통해서 무역 시스템도 유추해 볼수 있겠네요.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 뭔가 이것저것 다양한 게임들을 믹싱한 느낌이 많이 납니다. 사실 영상만 봐도 뻔한 RPG구나라는 느낌이 좀 들긴 하죠. 과연 다른 게임들과 어떤 차별점을 가지고 나올지 궁금하네요. V4는 넷게임즈에서 개발하고 넥슨에서 서비스하기 때문에 약간은 기대를 해볼만 합니다. 왜냐하면 넷게임즈는 넥슨의 자회사인데 히트, 오버히트 등 그래도 그때 당시에 괜찮은 퀄리티의 게임, 넥슨의 주력게임을 제작한 회사죠. 직원이 400명이 넘고 사실상 일본으로 본사를 이전한 넥슨의 한국 메인 기지쯤 되려나요. 아무튼 재무 제표를 봤을 때 2년간 160억이 넘는 손실을 봤기 때문에 사활을 걸고 만들었을 거라고 짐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은 기대해 볼만하지 않을까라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사실 전 이런 뻔한 RPG 게임보다는 마비노기 모바일이 조금 더 기대되긴 하지만요. 다음은 넷마블의 A3 스틸 얼라이브 그리고 세븐나이츠 2입니다. 넷마블 같은 경우는 세븐나이츠 그리고 모두의 마블로 모바일 게임 시장에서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다가 블레이드 앤 소울 레볼루션, 리니지 2 레볼루션, 킹 오브 파이터즈 올스타, 7개의 대제 등을 통해서 간간히 명맥을 유지하고 있죠. 다만 문제점은 뭐냐면 최근에 출시한 넷마블의 게임이 자체 IP를 이용한 게임보다는 외국의 IP를 가져오거나 다른 회사의 IP를 가져온 게임이기 때문에 실제 이익이 얼마 남지 않는다는 겁니다. 넷마블이 어떻게 계약했을지는 모르겠지만 언리얼 엔진의 경우 보통 이익의 5%를 로열티로 지급해야 하고 7곱 개의 대제나 킹 오브 파이터 등은 원작인 일본의 회사에 리니지 2나 블레이드 앤 소울은 NC에 로열티를 지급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를 유지한다고 봐야 되겠죠. 바로 이 시국에 넷마블에서 출시하는 게 자사의 IP인 세븐나이츠를 이용한 세븐나이츠 2와 새로운 시도인 A3 스틸 얼라이브입니다. 세븐 나이츠는 2017년 지스타에서 공개를 했었는데 반응이 그렇게 뜨겁진 않았죠. 그래픽의 수준이나 게임성도 2017년에 머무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물론, 잘 나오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최초 공개를 한 이후에 개발 기간이 이렇게 딜레이되는 게임치고는 잘 되는 경우는 드무니까요. A3. A3는 프린터에서 나오는, 아, 종이가 아닙니다. 게임의 이름이죠. 아이디어 게임즈라는 곳에서 제작하고 넷마블에서 퍼블리싱하는 게임입니다. 최초의 배틀로얄 MMORPG라고 하는데 글쎄요, 제 생각이긴 하지만 님블 뉴런에서 나왔던 블랙 서바이벌이라는 게임이 있기 때문에 최초라고 하긴 좀 아닌 것 같죠? 게다가 블랙 서바이벌은 재미도 있습니다. A3는 2018년 G스타에서 최초로 공개됐습니다. 플레이 영상을 보면 몹을 잡아서 파밍하고 시간이 지나면 구역이 좁아지는 등 배틀로얄의 시스템을 잘 녹여둔 것처럼 보입니다. 오히려 개발 기간이 길어져서 난감한 세븐 나이츠 2보다는 A3 쪽이 더 기대가 되긴 하죠. 이런식으로 사람과 사람이 엮이는 컨텐츠는 어느정도의 재미를 확실히 보장하기 때문이죠. 다만 과금 모델을 어떻게 설정하냐에 따라서 갓겜이 될수도 과금유도겜이라고 문매를 맞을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은 잘 나와줘야겠네요. 예를 들어 라이엇게임즈의 롤에서 무한의 대검같은 아이템을 캐시로 팔아서 시작할때부터 가지고 시작할수 있다면 과연 롤이 이렇게 클수 있었을까요? 아니죠. 하지만 상대는 넷마블입니다. 방심하지 마세요. NC 소프트 같은 경우는 예전부터 게임 쪽에서는 유명하죠. 이번에 출시하는 게임은 리니지의 IP를 이용한 리니지2M입니다. 사실, 넷마블에서 리니지2 레볼루션, 블레이드 앤 소울 레볼루션을 만들어서 원작자인 NC를 각성시켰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닌가요? 아님 말구요. 야, 니들 게임 이렇게밖에 못 만드니? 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만들어버린 거죠. 라기보단 돈이 되니까 만들었겠죠. 하지만 벌써부터 광고 표절 논란, 그리고 엄청난 현질을 요구하지 않을까라는 사람들의 우려와 '게임 재밌을 테니 한번 해보자'라는 의견이 반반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어쨌든 릴리즈2M은 언리얼 엔진4를 통해 제작되었고, 1000대1000 대규모 전투, 로딩이 없는 심리스 단일 채널의 오픈 월드 4K UHD급 풀 3D 그래픽, 1만 명 이상의 대규모 전투를 지원한다고 발표했기 때문에 언리얼 엔진의 특성을 생각한다면 무조건! PC로 플레이를 해야 원활한 플레이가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합리적 의심이 들긴 합니다. 사실 웬만한 PC로 해도 힘들 것 같은데 최적화를 어떻게 했을지 기대가 되네요. 갤럭시 노트 10급의 스펙이라면 괜찮을지도 모르겠지만 발열이나 배터리 소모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퍼플이라고 부르는 NC 독자의 애 플레이어를 공개함으로 인해서 리니지2M은 사실 핸드폰 게임이 아니라 PC 게임이다 라고 간접적으로 말하는 것 같긴 한데 실제로 모바일에서 구동이 가능한가가 관건이겠죠. 공개된 인게임 영상을 보면 기존의 리니지2에 존재했던 휴먼, 오크, 엘프, 드워프 등의 종족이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원작과는 다른 다양한 콘텐츠 및 100여종의 클래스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아데나를 통한 게임 내 아이템 취득이 강화되고 절대 독식할 수 없는 레이드를 만들었다고 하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혈맹 연합으로 잡으면 독식 아닌 독식이 되는 거죠. 모리사냥 파티플레이를 강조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당연히 리니지는 분쟁과 전투의 게임이죠. 저희 게임은 캐릭터를 통과하거나 겹칠 수 없습니다. 보스 토벌을 앞두고 두 혈맹이 대치 중인 상황인데요. 자리 싸움과 전략적 구도들이 기존의 모바일 게임에서 볼수 없었던 새로운 즐거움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라는 말들로 과금 부분은 못을 박았죠. 그리고 또 하나 저희는 다른 3D MMORPG들처럼 이펙트로 떡칠을 하는 것보다는 이라는 한마디로 검은 사망을 돌려까기도 했죠. 그런데 이펙트로 떡칠 안 했다면서요. 이건 떡칠이 아니고 분칠인가요? 뚜껑은 열어봐야겠지만 넷마블과 넷게임즈는 게임의 흥행에 따라서 앞으로의 미래가 달라질 것이고 넥슨은 최근 10년간 괜찮은 게임을 만들어내지 못했다는 오명을 씻을 것이며 NC는 음, 뭐라고 시부려와야 잘나가겠죠